자동차용어 일. 퀴즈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차량의 진행 방향을 조작하는 운전대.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수동 변속기 차량에서 엔진과 변속기 사이의 동력을 일시적으로 끊거나 연결하는 장치. 클러치, 클러치. 엔진의 회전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비율을 조절하여 속도와 힘을 변화시키는 장치. 기어, 기어. 차량의 진행 방향을 조작하는 운전대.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연료를 연소시켜 동력을 발생시키는 핵심 부품. 엔진, 엔진. 수동 변속기 차량에서 엔진과 변속기 사이의 동력을 일시적으로 끊거나 연결하는 장치. 클러치, 클러치. 타이어를 장착하는 금속 또는 합금 재질의 바퀴. 휠, 휠. 엔진의 회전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비율을 조절하여 속도와 힘을 변화시키는 장치. 기어, 기어. 차량의 진행 방향을 조작하는 운전대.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고 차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장치. 서스펜션, 서스펜션. 연료를 연소시켜 동력을 발생시키는 핵심 부품. 엔진, 엔진. 수동 변속기 차량에서 엔진과 변속기 사이의 동력을 일시적으로 끊거나 연결하는 장치. 클러치, 클러치. 서스펜션 스프링의 진동을 감쇄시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부품. Shock absorber, shock absorber. 타이어를 장착하는 금속 또는 합금 재질의 바퀴. 휠, 휠. 엔진의 회전력을 바퀴에 전달하는 비율을 조절하여 속도와 힘을 변화시키는 장치. 기어, 기어. 엔진의 회전력을 이용하여 배터리를 충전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 Alternator, alternator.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고 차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장치. 서스펜션, 서스펜션. 연료를 연소시켜 동력을 발생시키는 핵심 부품. 엔진, 엔진.
야간 또는 어두운 환경에서 전방을 비추는 전조등. 헤드램프, 헤드램프. 서스펜션 스프링의 진동을 감쇄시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부품. Shock absorber, shock absorber. 타이어를 장착하는 금속 또는 합금 재질의 바퀴. 휠, 휠. 차량 후방에 위치하여 차량의 존재를 알리고 제동, 방향 지시 등을 표시하는 등. Tail lamp, tail lamp. 엔진의 회전력을 이용하여 배터리를 충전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 Alternator, alternator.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고 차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장치. 서스펜션, 서스펜션. 급제동 시 바퀴가 잠기는 것을 방지하여 차량의 조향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에이비에스, Anti-lock Braking System. 야간 또는 어두운 환경에서 전방을 비추는 전조등. 헤드램프, 헤드램프. 서스펜션 스프링의 진동을 감쇄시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부품. Shock absorber, shock absorber. 차량의 미끄러짐을 감지하여 각 바퀴의 제동력을 조절, 차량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이에스피, Electronic Stability Program. 차량 후방에 위치하여 차량의 존재를 알리고 제동, 방향 지시 등을 표시하는 등. Tail lamp, tail lamp. 엔진의 회전력을 이용하여 배터리를 충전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기. Alternator, alternator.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돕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급제동 시 바퀴가 잠기는 것을 방지하여 차량의 조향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에이비에스, Anti-lock Braking System. 야간 또는 어두운 환경에서 전방을 비추는 전조등. 헤드램프, 헤드램프. 차량 지붕에 설치된 개폐 가능한 창. 선루프, 선루프. 차량의 미끄러짐을 감지하여 각 바퀴의 제동력을 조절, 차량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이에스피, Electronic Stability Program. 차량 후방에 위치하여 차량의 존재를 알리고 제동, 방향 지시 등을 표시하는 등. Tail lamp, tail lamp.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돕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급제동 시 바퀴가 잠기는 것을 방지하여 차량의 조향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에이비에스, Anti-lock Braking System. 차량 지붕에 설치된 개폐 가능한 창. 선루프, 선로프. 차량의 미끄러짐을 감지하여 각 바퀴의 제동력을 조절, 차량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시스템. 이에스피, Electronic Stability Program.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돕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차량 지붕에 설치된 개폐 가능한 창. 선루프, 선로프.